혹시 전기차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와, 정말 엄청난 기회의 땅이죠. 그런데요, 많은 전자기업들이 생각지도 못한 벽에 딱 부딪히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숨겨진 장벽, 바로 데이터 문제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전기차를 바퀴 달린 컴퓨터라고 하잖아요. 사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배터리 관리 시스템부터 인포테인먼트, 자율주행 기술까지 전부 다 전자부품 덩어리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의 기술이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인 셈입니다. 이건 뭐 어마어마한 비즈니스 기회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기술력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인데 자동차 업계가 요구하는 방식대로 데이터를 주지 못해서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는 회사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거든요. 그 원인이 뭐냐? 바로 IMDS라는 이 데이터 장벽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의 본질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한 경로를 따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우선 숨겨진 장벽의 정체를 알아보고 우리가 알던 방식과는 뭐가 다른지, 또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힘든지, 그리고 이걸 해결할 4단계 성공 로드맵, 마지막으로 이 장벽을 어떻게 우리만의 경쟁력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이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각자 자기 분야에서는 최고의 전문가이실 겁니다. 그런데요, 딱 하나! 이것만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동차 산업은요, 우리가 알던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규칙으로 돌아가는 말 그대로 다른 세계라는 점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그 핵심적인 차이를 아주 명쾌하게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익숙한 전자업계의 RoHS 규제. 이건 뭐였죠? 여기 납이나 수은 같은 유해물질 들어갔어? 기준치 아래야? 오케이, 통과! 이게 다였잖아요. 근데 자동차 산업의 IMDS는 질문 자체가 달라요. 이 부품 대체 뭘로 만들었어? 그 안에 들어간 모든 재료랑 화학물질 하나도 빠짐없이 100% 다 공개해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제 이 두 방식의 근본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쓰는 프로그램이 바뀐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데이터를 대하는 생각, 즉 철학 자체가 완전히 충돌하는 상황인 겁니다.
자동차 산업이 요구하는 게 바로 이 FMD, 우리말로 하면 전성분 정보 공개입니다. 그러니까 유해 물질이 있냐 없냐 이것만 쏙쏙 골라내는 negative list 방식이 아니고요. 뭘로 만들어졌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밝히는 일종의 positive list 방식인 거죠. 핵심은 뭐다? 네, 바로 100% 공개가 원칙이라는 겁니다.
이 비유가 IMDS가 뭔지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해 줍니다. IMDS 데이터에 오류가 있다? 이건요, 그냥 서류에 오타가 난 게 아니에요. 실제 부품 설계에 결함이 있는 것과 똑같이 취급됩니다. 단순한 행정서류가 아니라 제품 그 자체의 품질을 보증하는 핵심적인 디지털 정보, 말 그대로 제품의 DNA인 셈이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이 IMDS 때문에 고생을 하는 걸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자동차 산업에 새로 들어오는 기업들이 도대체 어떤 구체적인 문제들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문제가 하나가 아니에요. 일단 시스템 자체가 되게 복잡하고 직관적이지도 않고요. 또 뭐 균질 재질처럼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최소 단위까지 다 나눠서 보고하라는 이런 낯선 용어들도 너무 많습니다. 근데 진짜 제일 큰 산은 바로 공급망이에요. 우리한테 부품을 주는 수많은 협력사들한테서 이 정확한 데이터를 다 받아내는 과정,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심지어 간편하게 신고하던 규정까지 없어져서 업무 부담은 훨씬 더 커졌죠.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잘 들으셔야 합니다. 완성차 업체는요, IMDS 데이터가 최종 승인이 안 나면 절대로 never 부품 양산을 허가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IMDS 대응이 늦어진다? 그럼 그냥 비즈니스 기회 자체가 통째로 날아가는 겁니다. 이건 뭐 실무 담당자가 처리할 서류 업무가 아니고요. 회사 매출이랑 직결되는 아주 중대한 경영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골치 아픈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이 IMDS라는 높은 벽을 넘기기 위한 아주 명확하고 체계적인 실행 계획을 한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해결책은 총 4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생각부터 바꾸는 거고요. 둘째, 회사 내부의 시스템과 담당자를 제대로 갖추는 겁니다. 셋째, 제일 중요한 공급망 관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쌓은 데이터를 미래 경쟁력으로 연결하는 것. 자, 그럼 각 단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요, 시스템 사용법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아, 그냥 규제만 어떻게 피하면 되지? 이런 소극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서 우리 제품에 들어가는 모든 성분은 우리가 완벽하게 파악하고 보증한다. 이런 적극적인 자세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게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에요.
생각이 바뀌었다면 이제 실행을 위한 내부 시스템을 만들어야죠. 이 업무를 책임질 담당자, 일종의 챔피언을 명확하게 지정하고 권한을 확실히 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냥 프로그램 클릭하는 법만 배우는 게 아니라 도대체 왜 이렇게 입력해야만 승인이 나는지 그 배경에 깔린 자동차 업계만의 규칙을 이해해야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양산 직전에 허둥지둥하는 게 아니라 바로 제품 설계 첫 단계부터 BOM을 IMDS에 맞게 관리하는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아주 강력하게 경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IMDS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가장 크게 발목 잡히는 기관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공급망입니다. 우리 아래 협력사에서 데이터를 제때 안 주면 여러분 회사 전체의 양산 일정이 그냥 멈춰버립니다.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니라 지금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래서 공급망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협력사랑 이야기할 때 예전처럼 "아, RoHS 성적서 주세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이제는 IMDS 데이터를 시스템으로 전송해 주세요 라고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혼선 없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제대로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IMDS를 그냥 한번 통과하고 끝낼 숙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잘 만들어 놓은 물질 데이터는요, 미래를 위한 아주 강력한 자산이 되거든요. 요즘 유럽에서 계속 요구하는 탄소 발자국 정보나 LCA 보고 같은 것들 전부 다 이 IMDS 데이터가 있어야만 계산이 가능합니다. 결국 IMDS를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건 앞으로 다가올 ESG 경영 시대의 초석을 다지는 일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IMDS를 아주 어렵고 힘든 장벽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사실 관점을 살짝만 바꾸면요, 이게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이거 진짜 어렵다라고 느끼는 바로 이 지점에서 준비가 덜 된 다른 경쟁사들은 아마 이건 불가능해 라면서 좌절하고 있을 겁니다. 그 회사들한테 IMDS는 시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거대한 벽이 되는 거죠.
결국 IMDS는요, 준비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을 걸러내는 일종의 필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어려운 도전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그리고 더 체계적으로 극복해낸다면 이 장벽은 오히려 경쟁자들을 저만치 따돌리고 EV 시장에서 확고한 우위를 차지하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장벽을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